요 반송입니다. 요 전원주택에 심으셔도 되고요. 뭐 산수에 심으셔도 되고요. 크기는 육십에 육십입니다. 높이가 육십이에요. 폭이 육십 정도 되거든요. 높이 기준은 이 흙에서 기준이 아니고요. 요 뿌리, 요 뿌리 있죠. 여기 이게 이거 기둥, 나무 기둥 있죠. 뿌리 위에 기둥부터 해가지고 요 위에까지가 육십입니다. 요렇게 육십이죠. 밑에 분은 빼고요. 나무, 나무를 이제 딱 심으시면은 높이가 한 육십 정도 나온다는 거죠. 폭이 한 육십 정도 되고요. 요게 소매가로 반송이 오만 원입니다. 여기 위치가 어디냐면요, 경산 톨게이트에서요. 경북 경산 톨게이트에서 한 오 분 거리 정도 됩니다. 농원 이름은 여기는 백산농원입니다. 요 사장님 바빠가지고 전화를 잘 못 받거든요. 그 사모님 전화번호 제가 올려놓을게요. 사모님한테 상담하시면 됩니다.